끊임없이 우리는 뭔가를 갈구해요. 뭔가를 욕구를 해요. 코끼리를 꼭 가져야 되겠대. 아니, 코끼리를 왜 가져야 되는데? 국회의원을 꼭 해야 되겠대. 그걸 왜 해야 되는데? 아, 나는 뭐, 어, 뭐 몇 천억을 꼭 벌어야 되겠대. 아, 그걸 왜 벌어야 되는데? 근데 참 희한한 건 금강경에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란 얘기를 해요. 뭐냐면 응은 마땅히, 무 없이, 소주는 머무는 바예요. 그러니까 마음이 머무는 바 없이, 음, 이생기심, 그 마음을, 이는 and죠. 생, 일으켜라. 기심, 그 마음을 일으켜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마음에 머무는 바가 없다는 게 무슨 뜻일까? 마음이 머문다는 건 집착하고 있는 거예요. 자꾸 그 생각이 나요. 이거 잘 돼야 되는데, 아, 이게 돼야 되는데, 우리 집사람이 뭘 해야 되는데, 아니 우리 애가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뭘 해야 되는데, 뭘 해야 되는데, 계속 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게 머무르는 거거든요. 머무른다는 건 어, 집착이에요, 집착. 집착하는 게 있으면 행복할까요? 행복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집착하는 바 없이, 머무르는 바 없이, 네가 욕망하는 바 없이 뭘 해라? 이 생, 그리고 일으켜라. 기심, 그 마음이라 그러는데 그 마음은 참나의 마음이거든요. 참나의 마음이란 건 뭐냐면 쌩쌩한 마음, 즐거운 마음, 감사하는 마음, 베푸는 마음, 친절한 마음, 따뜻한 마음, 조건 없는 사랑, 이 마음을 일으키라는 거예요. 그 마음을 일으켜서 다른 사람에게 미소 한번 지어주고 더 친절하게 대해주고 그 다음에 어, 그분이 원하는 걸 들어주고 해주고 하면은 그, 그분의 마음이 편안해져요. 생각이 사라지면 어떨까요? 그분도 행복하겠죠. 그죠? 그런 걸 도와주면 내가 어떻게 돼요? 내가 행복해져요. 내가 집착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돼도 괜찮아. 이것만큼 훌륭한 게 어디 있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술 취한 코끼리를 길들이게 하는 방법은 뭐냐? 그 코끼리에 대한 집착을 어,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에 대해서 집착하는 거. 그 술 취한 코끼리는요, 끊임없이 어떤 욕구를 자꾸 불러일으키게 돼 있어요. 근데 그런 거를 내려놓는 거죠. 얘가 이래야 돼, 얘가 꼭 이렇게 해야 되라고 참 부모님들 때문에 아이들이 고생이 많아요. 근데 그럼 그 엄마는 또 안 그랬을까요? 그 엄마는 그 엄마의 엄마나 아빠 때문에, 주로 엄마들이죠. <laughs> 제가 엄마들을 비난할 생각은 없어요. 그, 그것 때문에 되게 힘든 거예요. 마지막으로 그런 욕망과 욕구를 없애고 자기를 자유롭게 해줘야 되는데, 어, 그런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과거에 대한 집착이 되게 강해요. 옛날에 내가 뭘 어떻게 했다, 내가 뭘 잘못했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과거에 집착하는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 아니면 과거에 대한 원망. 제가 늘 얘기하는 게 악마는 과거에 산다. 그러니까 과거 악마가 사는 동네에 놀러 가지 마세요. 그런데도 굉장히 자주 놀러 가시거든요.
항상 과거에 내가 이랬지, 옛날에도 이랬는데 또 이러네. 오늘 내가 뭔가 어, 사람들을 만나는데 좀 예의 바르지 못하게, 좀 매너 있게 행동을 못하고 내가 또 뭔가 욕심을 부렸다거나 내가 좀 유치한 행동을 했어. 누가 봐도 참 내가 아, 이것밖에 안 되나 싶은 생각이 또 일어서 그럼 자기를 자책해요. 심지어는 참나 공부를 하는데도 감사 버튼 누르기로 했는데 이걸 못 눌렀어. 이런, 그러지 말아야 돼요. 수행할 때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절대로 자기를 비하해서는 안 돼요. 자기를 깎아내려서는 안 돼요. 과거에 나는 없어요. 어, 그냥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줘야 돼요. 그거는 실수하고 바보 같은 행동을 하고 오늘 지금 당장도 또 실수하고 또 실패한 것 같고 뭔가 어리석고 참 못나고 비굴하고 우유부단하고 이런 행동을 했을지라도 아, 괜찮아. 어, 그럴 수도 있지 라고 받아들여 주는 거고, 아, 이걸 통해서 내가 결국 발전하는 거야. 아, 참 있는 그대로 괜찮아. 그리고 어, 일단은 그건 내가 기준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그렇게 얘기하는 건데 그건 완벽한 거야. 내가 여태까지 실수를 해도 나 완벽하게 실수를 했어. 아주 잘했어. 그리고 이걸 통해서 결국 나는 진짜 나를 발견해 가는 거야. 참 잘했어 라고 스스로 해줄 수가 있어야 돼요. 자기를 온전하게 받아들여주고 인정해주는 것, 어, 그게 정말 어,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아, 이 껍데기로 버리고 있는 이 모든 실수들은 이게 내게 아니구나. 이거는 카르마라고 얘기하죠. 업, 나의 무의식이 무의식적인 작용으로 일어난 거지 이건 내가 한 일이 아니야. 나는 참나거든. 참나는 실수할 수 없어. 나는 늘 완전한 상태에 있어. 근데 나의 업이 이런 일을 저지른 것일 뿐이야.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완전하고 훌륭해 라고 스스로를 인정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실수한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건 완전한 거야. 그래서 전에 광주에서 교육할 때 어떤 엄마였는데 어렸을 때 아이를 너무 때린 거예요. 어, 그러니까 남자애였는데 남자애가 크면서 그 초등학교 사 학년인가 오 학년 됐을 때 저희가 거기서 코치 양성과정 기초과정을 할 때였는데 어, 제가 강의를 했었는데 그 아이도 왔더라고요. 엄마가 변했대요. 이 교육받으면서. 그래가지고서 신기하다 그러면서 와서 했는데 엄마한테 그랬대요. 엄마 나 어렸을 때 많이 때렸지? 내가 이제 커봐. 엄마 가만 안 둘 거야. 그러니까 엄마가 <laughs> 겁이 덜컥 나더라는 거예요. 아니, 이 녀석이 어렸을 때는 진짜 많이 때렸대요. 근데 얘가 정, 이제, 이제 초등학교 사 학년, 오 학년 되는데 좀 더 크면은 얘가 중학생, 고등학생 되면은 엄마보다 덩치도 커질 거고, 실제로 제가 어, 제주도에 계시는 어느 교감 선생님 알거든요. 어, 여자 교감 선생님이고 남편은 교장 선생님이요. 아주 교육자 집안이거든요. 그런데 아들이 이십 대거든요. 어디 밖에다 얘기도 못해요. 부모님이 다 아들한테 두드려 맞아요.
이게 좀 공개가 안 돼서 그렇지 참 기가 막힌 일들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어요. 그때 이제 제주도에서 서울 올라와서라도 코칭을 받겠다고 했었는데 그때 코로나 어쩌고 하면서 결국 어, 실현이 안 됐지만 그게 지금 실제로 벌어지는 일이란 말이에요. 뭐 때문에 그렇죠? 과거로부터 자유로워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건 다른 해법이 또 필요하기도 하겠지만, 자, 중요한 건 어떤 잘못을 저질렀어. 그래서 제가 그 어머니한테 얘기했어요. 엄마는 잘못한 게 없다. 또 자녀한테 얘기할 때는 또 다르죠. 자녀도 잘못한 게 없다. 왜? 자, 본인은 잘못한 게 없어요. 자기가 모르고 한 거거든요. 그건 무의식이 한 거란 말이에요. 무의식적인 흐름이에요. 그리고 또 자녀는 고통을 겪었겠지만 자녀는 그걸 겪고 그걸 극복하면서 더 훌륭하게 발전할 거란 말이에요. 그 아이도 더 훌륭하게 발전할 거고 엄마도 이제 알았으니까 앞으로 더 발전할 거란 말이죠. 중요한 거는. 그래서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는 기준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괴롭히고 나를 괴롭히고 내가 욕망에 끄달려 가지고서 괴로움을 당하고 이렇게 할 것이 아니라, 아, 이런 것들은 다 진짜가 아니구나 라고 알고 나의 본질에 집중하는 거예요. 완전한 나의 모습에 집중하는 거고 상대방의 완전한 모습에 집중해서 인정해주고 존중해주고 사랑해주는 것. 이것을 어, 정말 온 마음으로 실천하게 될 때, 그래서 과거로부터도 완전히 자유롭고 지금 현재 눈에 보이는 어떤 욕망으로부터도 내가 진짜 자유롭게 될 때, 그리고 지금 있는 그대로의 나의 모습, 그 외형적인 것까지 포함해서 본래적인 나를 완전히 인정하게 된다면 어, 이 술 취한 코끼리에게 휘둘리지 않고 이 술 취한 코끼리를 잘 달래서 편안하게 쉬게 하면서 어, 내가 바라는 것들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참 그런 마음의 상태가 되었을 때 나의 욕구가 다 충족이 되거든요. 그렇게 욕구를 충족시키려고 애를 쓸 때는 되지 않다가 다 내려놓았을 때 문득 돌아보면 내가 바라던 모든 꿈들이 다 이루어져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가장 손쉽고 가장 위대한 방법으로 모든 분들의 꿈들이 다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